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 년 시월 고삼 이투스 전국 모의고사 한국지리 문제입니다. 자, 쉬운 문제는 빨리빨리 넘어가고 뭐 질문 들어온 문제들, 좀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또 자세하게 풀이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되게 쉬워요. 자, 요거 못 맞추면 안 됩니다. 자, 일 번은 답은 일 번이고요. 이게 질문이 없을 만한 문제는 그냥 다 넘어갈게. 알겠지? 우리가 지금 음, 쉬운 거 하자고 지금 이 시간에 음, 문제풀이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여러분들 해결하실 수 있고요. 자, 사 번을 볼게요. 사 번. 음. 자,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세 지역의 인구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 자, 일단 지도에 자, 세 도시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포항이고요. 포항. 자, 여기는 지금 무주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충청남도 천안이죠. 자, 그럼 이 중에서 음, 자연적 증감과 사회적 증감, 자, 모두 다 제일 높은 이 A 도시가 천안이겠죠. 음. 자, 천안이 자, 수도권과의 교통이 좋아지고 또 산업이 이전하면서 음, 인구가 많이 증가하고 있는 도시가 요 세 도시 중에서 지금 천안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C하고 B 중에 골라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음, C가 자, 사회적 증감이 마이너스다. 그러면 유출이 더 많다는 거잖아. 그럼 유출이 더 많다고 해도 C를 무주 이렇게 고르면, 고르면 틀립니다. 자, 왜냐하면 자, C는 자연적 증감이 플러스잖아. 그러면 출생자가 사망자보다 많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이 지역이 그렇게 늙은 지역은 아니라는 소리야. 자, 근데 B를 볼게. 자, B는 자, 사회적 증감은 아주 약간 마이너스고 거의 변화 없다 보시고, 자연적 증감에서 지금 마이너스잖아. 그러면은 자, B 같으면 자, B 요 도시, 요 지역의 가장 큰 특징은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보다 지금 많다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이 지역이 특별히 사람들이 허약해서 사망자 수가 더 많은 게 아니죠. 이 지역은 노년층 비중이 높기 때문에 출생자 수보다 사망자 수보다 많다는 뜻입니다. 음. 자, 그만큼 젊은 층이 없으니까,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젊은 층이 없으니까 출생자 수가 적을 거고, 상대적으로 노년층 비중이 높기 때문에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보다 더 많을 수 있죠. 그러면 이 B가 음, 무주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음. 오케이? 자, 그러면 C가 포항이 되는 거죠. 포항은 그래도 도시니까 아직까지 사망자보단 출생자 수가 더 많겠죠. 그러니까 포항이 음, 인구가 자, 사회적 증감에서 마이너스일 수 있어. 근데 음, 자연적 증감에서 포항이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B가 무주고 C가 포항, 이렇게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역을 볼게. A는 C보다 서울로의 통근 인구가 많다. 천안이 포항보다 서울하고 가까우니까 서울로의 통근 인구가 천안이 더 많겠죠. 자, 기역이 맞고. 자, 니은에 B는 A보다 인구 밀도가 높다. B하고 A 중에 당연히 도시인 천안이 인구 밀도가 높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음. 자, C는 B보다 제조업 출하액이 많다. 제조업 출하액은 무주 포항 중에 당연히 포항, 제철공업이 발달한 포항이 높아야 됩니다. 자, 디귿이 맞고요. 음. 자, 총 인구는 자, 이 중에서 천안이 제일 많고요. 자, 천안의 인구가 육십오만 되고, 그 다음 포항은 오십만 정도 되고요. 그래서 A, 그 다음에 포항이 C니까 C, 그 다음 무주 B, 요 순서가 돼야지. 자, 그래서 리을이 틀렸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음. 첫 페이지에서는 여기 사 번 문제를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자, 같이 볼 문제는 이제 기후 문제, 자, 오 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지도에 표시된 세 지역의 기후 특성을 비교한 것이다. 음, 가나에 들어갈 기후 지표로 옳은 거. 어, 자, 표시되어 있는 세 지역을 먼저 볼게요. 자, 비슷한 위주의 세 지역입니다. 자, 인천이 있고요, 대관령이 있고요. 자, 그리고 강릉이 있습니다. 자, 그럼 가에 들어갈 지표는 요 순서는 거잖아. A가 제일 높고, 그 다음 C, 그 다음 B, 이 순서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겨울 강수량이 A가 제일 많을 수는 없어. 자, 왜냐하면 B, C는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고 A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은 아니니까 일단 겨울 강수량 지웁니다. 자, 그리고 연교차는 A가 제일 클 수도 있는데 여기서 연교차는 이게 대관령 때문에 정확하게 음, 연교차 비교하기는 좀 애매한 거야. 왜냐하면 자, 겨울에 추운 지역의 연교차가 대체로 큰데 대관령은 겨울에 제일 춥지만 여름에도 시원하기 때문에 연교차가 가장 큰 지역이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연교차는 일단 놔두고 팔월 평균 기온을 먼저 봅니다. 그럼 팔월 평균 기온은 대관령이 제일 낮은 게 맞지. 그러니까 대관령 B가 꼴찌가 돼야 되고요. 자, 그리고 A하고 C 중에서는 동해안 C가 시원하니까 B가 제일 낮고 그 다음 C, 그 다음 A가 제일 높아야 되니까 요거는 팔월 평균 기온이죠. 자, 그럼 사 번, 오 번 중에 고르고, 자, 그리고 나에 들어갈 게, 자, 나는 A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C, 그다음 B 순서가 돼야 됩니다. 잠깐만, 어, A, 잠깐, 또 A, B, C지, A, B, C. 자, A, B, C 요 순서니까 A, B, C 순서지. 음. 자, 그럼 A, B, C 순서가 나올 수 있는 게 둘 중에 겨울 강수량이라면 A가 절대 일 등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겨울 강수량을 지우면 답은 오 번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연교차는 여기서 A가 클지 B가 클지는 사실 알 수는 없지만 겨울 강수량을 지워놓고 보면 답이 될 수 있는 게 오 번밖에 안 되니까 오 번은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육 번 같이 볼게요. 음. 자, 그래프는 자연재해 피해 복구비에 대한 것이다. 가다 지역으로 오는 거. 자, 대설, 태풍, 호우 중에 지금 A, B, C가 있고 가나다는 우리 지역을 고르는 건데 골라야 될 지역은 강원, 경기, 제주 중에서 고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연재해 피해 복구비가 제일 적은 C는 백 퍼센트 이게 대설이야. 근데 A하고 B 중에 누가 태풍이고 누가 호우인지를 알 수가 없어. 여기서 이걸 고르면 안 된다. 여기서. 응. 자, 그러면 자, 오른쪽에 C에다가 대설을 넣고, 자, 그러면 A, B를 아직 모르지만, 자, 가나다 중에 대설 피해 복구비 비중이 제일 높은 지역은 당연히 나가 강원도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나가 강원도 연결했고요. 그러면 강원도에서 피해 비중이 높은 건 호우지. 맞지? 태풍이 아니고. 그러면 B가 호우가 되고 A가 태풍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강원도와 함께 호우 피해가 많을 수 있는 곳은 같은 중부지방에 있는 경기도가 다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태풍 피해 복구 비중이 높은 가는 남부지방에 위치한 제주도. 고르시면 답은 제주, 강원, 경기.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고를 수 있죠. 자, 여기서는 자, 왼쪽에 그래프를 가지고 A, B를 절대 찾으면 안 된다는 거. 자, 오른쪽에 끌고 와서 어, 강원도를 힌트 삼아 호우를 먼저 골라주셔야 되는 문제가 됩니다. 자, 다음 팔 번 문제 볼게요. 자, 팔 번을 좀 틀렸다 그러면 이거 더하기를 좀 안 해본 게 아닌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이 문제가 되게 쉬운데, 음, 서울의 종주도시 현상은 자, 심화되었다가 맞고요. 왜냐하면 자, 과거에는 거의 한 딱 두 배 정도 수준으로 서울 인구가 부산보다 더 많았다면, 자, 지금은 거의 한 세 배 정도가 된 거니까 더 심화되었다. 이렇게 일, 이, 삼 번 중에서 골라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십 대 도시 중 호남권에 속하는 도시는 천구백육십 년보다 이천십팔 년이 적다가 돼야 되겠지. 지금 살아남은 게 광주 하나밖에 없어. 옛날에는 전주 목포까지 같이 있었거든. 그래서 세 개에서 한 개로 줄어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십 대 도시 중 수도권 도시 인구는 비수도권 도시 인구의 두 배 이상인지 미만인지 볼게. 뭐 대략적으로 근사치 수치로 한번 계산해 보면 뭐 서울 한 천만 잡고 수도권, 자, 인천 한 삼백만 잡고, 그 다음에 수원, 용인 한 백만 정도 잡아, 잡아주면, 음, 뭐 서울이 천만에서 조금 안 되고 수원이 백만보다 조금 많으니까 요거 수원을 백만 잡으면 도찐개찐데, 그러면 수, 수도권이 한 천오백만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도권 도시 인구는 한 천오백만 정도 된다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비수도권 한번 볼게. 자, 부산 한 삼백삼십만에 뭐 대구 한 이백오십만. 어, 계산해 봐야 되겠네. 부산 삼백삼십만, 대구 이백오십, 대전, 광주 한 백오십씩 잡고 한 삼백만 잡아. 알겠어? 둘이. 응. 자, 울산 한 백십만 잡고 창원 한 백만 잡아. 응. 자, 그러면은 요거 더하면요. 요거 세 개 더하면 얼마니? 응. 빨리 계산해봐. 자, 오백십. 응. 자, 요거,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자, 오백팔십. 응. 자, 그럼 요거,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응. 요거 더하면 구에 어, 천구십만 정도 되네. 어씨, 내가 응. 옆에 실컷 계산해 놓고 있잖아. <laughs> 이걸 화면에 안 비쳤네. <laughs> 자, 여기서 이게 부산 인구고요. 여기 대구 인구고, 여기 대전, 광주 더한 거고요. 여기 울산, 여기 대략 창원이야. 그러면 요거 다 더하면 한 천구십 정도 돼. 응. 비수도권의 도시 인구는 한 천구십만 정도 됩니다. 그럼 두 배 이상이 안 되잖아. 그래서 두 배 미만이다. 정답은 일 번. 그래서 요거는 우리 더하기 좀 해보셔야 돼요. 알겠지? 음. 자, 정답은 일 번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우리 십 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 자, 십 번 문제. 음. 자, 그래프는 화석에너지의 부문별 소비량과 세 권역의 공급 구성비를 나타낸 것이다. 가다 권역으로 옳은 것. 자, 에이비씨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 중에 고르고, 기역, 디귿은 산업용, 수송용, 이제 가정상업, 공공용 중에 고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부문별 소비량에서 이 막대기 있잖아. 막대기 세 개 다 더하면 총 소비량이잖아. 그러면 B가 총 소비량이 제일 많다는 거야. 그럼 B가 석유죠. 자, A하고 C 중에 누가 더 많아? 요, 요거 막대기 더해도 A를 못 넘어가지? 그러니까 A가 석탄이야. C가 천연가스야. 요렇게 석탄, 석유, 천연가스를 아주 가볍게 찾아주면 되죠. 자, 그러면 자, 석탄에서 소비 비중이 좀 높은, 그리고 석유에서도 어느 정도 소비량이 굉장히 많은, 자, 기역이 산업용이죠. 자, 니은은 석유에서만 거의 소비가 된다. 그러면 이게 수송용이고요. 디귿은 상대적으로 이게 천연가스에서 많이 소비되는 가정용이 되겠지. 자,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음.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 자, 에이비씨를 여기다가 찾으면 되겠네. 석탄, 석유, 천연가스 여기다가 쓰시고, 자, 그럼 여기서 C, 요거 천연가스 비중이 높은 게 수도권이겠네. 수도권 인구가 많아서 가정용 소비가 많으니까요. 음. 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석탄의 소비 비중이 높은 데가 충남에 있는 이게 충청권이 되겠지. 그래서 가가 충청권. 그럼 나는 자동으로 이제 호남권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은 이제 충청, 호남, 수도권. 충청, 호남, 수도권. 삼 번 고르시면 되죠. 어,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같이 볼 문제가 십이 번 문제를 같이 볼게요. 음. 자, 다음 자료의 기역 리을 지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 자, 기역의 해수욕장에 이용되는 백사장. 이 백사장은 사빈.
사빈이고요. 자, 그러면 자, 아, 요거까지 같이 볼게. 자, 이 백사장 뒤편에 고도가 약간 높은 모래언덕, 니은은 사구. 자, 그럼 방풍림이 조성되는 곳은 어딘가요? 사구지. 니은이지, 니은. 자, 일 번 틀렸고요. 자, 파란과 연안류의 퇴적작용을 형성되는 건 사빈이죠. 기역. 자, 요거 틀렸고. 그래서 사구는 바람에 의한 퇴적작용으로 형성이 됩니다. 자, 디귿 볼게. 자, 여기 둥근 자갈, 동해안에 둥근 자갈이 곳곳에 발견되는 계단 모양의 이 디귿 지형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해안단구. 해안단구는 자, 과거의 파식대가 융기한 지형이잖아. 근데 또는 해안 퇴적 지형이 융기할 수도 있는 거야. 왜냐하면 자, 곳은 자꾸 깎여가지고 응, 저기 육지 쪽으로 안쪽으로 후퇴하잖아. 맞죠? 그 다음에 만입부는 자꾸 자꾸 퇴적이 진행되면 바다 쪽으로 나오게 된다고. 그러면 언젠가는 해안선이 일직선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그 해안 퇴적 지형 중에서도 융기해서 올라간 부분이 자, 나중에 아래쪽은 또 침식을 받아서 어, 절벽이 생기면 이게 해안 단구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삼 번에 요, 요 복이 있지. 우리가 항상 배울 때는 과거 파식대가 융기한 지형이다 이렇게 배우는데, 자, 요 부분을 자, 틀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자, 어쨌든 자, 요거는 일단 물음표로 남겨두시고 나머지에서 정답을 한번 골라볼게. 나머지에서 확실한 정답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 사 번에 자, 니은은 기역보다 퇴적물의 평균 입자 크기가 크다. 어. 자, 니은하고 디귿 중에 기역 중에 퇴적물의 평균 입자 크기는 자, 기역. 사빈이 큰 거죠. 왜냐하면 사빈의 모래가 모래 중에 작은 입자가 사구로 날아가니까. 그래서 사 번 틀렸고요. 음. 자, 오 번의 디귿은 당연히 곳에 잘 형성되는 거고, 해안단구는 침식지형이니까. 자, 리을에 요 습지는 갯벌이겠네. 음. 그럼 요 갯벌은 주로 만입부 형성되겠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중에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지금 자, 일, 이, 사, 오가 다 틀렸으니까 삼 번을 고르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과거에 해안 퇴적 지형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융기한 다음에 그 부분이 또 침식을 당하면 아래쪽에 또 절벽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자, 그래서 여기선 답을 삼 번을 고르셔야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같이 볼게요. 사 번 굉장히 좋은 문제고요. 자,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네 지역의 통근 통학 인구와 서울로의 통근 통학률을 나타낸 것이다. 에이디 지역에 대한 설명. 자, 제시되어 있는 데가 고양, 남양주, 안산, 요 두 군데가 안산, 그리고 여기가 용인이거든. 그러면 이 중에서 안산이 서울로의 통근 통학률이 제일 떨어지죠. 안산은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니고 이제 공업도시니까. 그래서 서울로의 통근 통학률이 가장 떨어지는 B를 안산.
고릅니다. 자, 안산을 고르는 순간 그냥 답은 삼 번이야. 안산이 외국인 노동자가 제일 많잖아. <laughs> 맞죠? 공업이 발달하니까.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삼 번. 자, 그래서 정답이 쉬워서 이 문제는 많이 맞추셨을 겁니다. 자, 나머지 지역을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음, 통근 통학 인구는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요 두 개가 되게 많잖아. A하고 D가. 음. 그러면 이 두 지역이 기본 인구가 좀 많다는 거야. 그러면 자, A하고 D 중에 누가 나와야 되냐면 인구 백만 이상의 대도시에는 고양과 용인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 중에 서울로의 통근 통학 비율이 높은 거 있죠. 인구는 많으면서 통근 통학 비율이, 서울로의 통근 통학 비율이 높은 A가 고양이 되는 거고요. 자, 상주 인구 많은데, 그냥 통, 통근 통학 인구, 상주 인구, 통근 통학 인구 많은데 A보다는 통근 통학 비율이 떨어지는 D가 그래도 서울에 멀리 떨어져 있는 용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C는 남는 남양주 이렇게 골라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지역도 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장으로 가서 우리 십육 번 문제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십육 번하고 마지막 장에는 십팔 번 그리고 이십 번 이렇게 세 개를 볼게요. 자, 십육 번입니다. 자, 그래프는 도별 농업 현황이다. 이에 대한 설명. 자, 찾아야 될 때가 경기, 경북, 전남, 제주, 그리고 A에서 D는 쌀, 과수, 맥류, 채소 중에서 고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 농가수가 제일 많은 데는 경상북도죠. 그래서 가가 지금 일단 경상북도. 자, 경북은 찾았고 지우고. 음. 자, 농가수가 제일 적은 데도 찾을 수 있죠. 제주도죠. 그래서 나가 제주. 자, 나도 골랐고요. 음. 그다음에 경기하고 전남 중에서 요 겸업농가 비율이 높은 지역을 좀 찾으면 되겠네. 그래서 다라 중에 겸업농가 비율이 높은 다가 당연히 대도시에 가까이 있는 경기도고요. 그다음 남는 나를 전라남도 이렇게 고르면 네 개를 다 찾을 수 있죠. 그러면 오른쪽 표에서 음, 가나다라 다 써. 헷갈리니까 경북, 제주, 자, 경기, 전남, 자, 이렇게 찾습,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요 작물 한번 찾아볼게. 먼저 A는 제주도에 없으니까 이거 백 퍼센트 쌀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음, 전라남도에서 지금 D가 굉장히 높으니까, 자, 쌀을 제외하고 두 번째로 높은 D가 채소가 되겠죠. 채소가 전남이 전국에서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경북에서 비중이 높은 요 B를 우리는 뭐로 찾는다? 과수로 찾습니다. 음. 그러면 남는 C는 누가 된다? 자, 맥류가 되겠죠.
음. 자, 그럼 일 번에 자, A는 B보다 영농의 기계화에 불리하다. 기계화는 평지에서 하는 쌀이 유리하고요. 자, 틀렸고요. 자, C의 일 인당 소비량은 당연히 감소하고, 자, D의 일 인당 소비량은 증가하겠죠. 틀렸고. 자, 삼 번에 가는 다보다 과수 재배 면적이 넓다. 가하고 다 중에 자, 과, 과수 재배 면적은 전국 일 등이 경북이니까 당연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자, 사 번에 나에서 D는 주로 논에서 재배된다. 나에서 제주에서 채소는 논으로 재배되는 게 아니죠. 밭에서 재배하겠지? 자, 틀렸고. 자, 오 번에 라에서 B는 전남에서 과수는 쌀의 그루가리 작물로 재배되는 게 아니고요. 맥류가 쌀의 그루가리로, 아니, 아니, 요, 요걸 주면 안 되지. 어, 요 A는 살리고, A는 살리고, 이렇게 해야 된다. 자, C는 주로 A의 그루가리 작물로 재배된다. 이렇게 해야 맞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제가 야밤에 찍다 보니까 좀 정신이 오락가락해도 좀 <laughs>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좀, 어, 문제 분석은 좀 확실하게 합니다. 알겠죠? 음. 자, 그다음 십팔 번 봐봐. 음. 십칠 번 넘어가고. 음. 자, 그래프는 권역별 인구 및 제조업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자, 우리가 찾아야 될 권역이 수도권, 영남권, 충청권, 호남권입니다. 자, 여기서 권역별 인구 비율 변화에서 인구 제일 많은 나가 수도권이지. 나가 수도권. 한 글자씩만 쓸게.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나가 영남권이 되죠. 자, 가하고 다를 잘 찾아주셔야 되는데, 자, 지금 현재 인구 비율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맞지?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잖아, 차이가. 그러면 옛날 거 보는 게 좋다. 가가 많이 줄었다. 훨씬 많이 줄었다. 어, 다도 줄긴 했지만, 그러면 가가 호남권이 되지. 다가 충청권. 이렇게 호남, 영남, 충청, 수도권 이렇게 고릅니다. 자, 그리고 권역별 제조업 비율에서, 자, 사업 최수 일 등이 수도권이니까 C가 수도권. 자, 그다음 이 등이 영남권, D, 삼 등이 충청권, B가 충청, 그 다음에 A가 남는 호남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일 번은 가의 일부는 충청 공업지역에 포함되면 안 되고 틀렸고 호남인데, A가 우리나라에서 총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칠십오 년보다 이천십칠 년이 높지 않죠. 옛날이 더 높았죠. 호남은 틀렸고. 삼 번에 다는 충청은 나보다 나 어디냐? 영남보다 이천십칠 년 제조업 출하액이 영남이 제일 많죠. 자, 틀렸고. 우리나라 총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자, B하고 C 중에 수도권이 높아야 돼. 틀렸고. 칠십오 년에도요. 자, 라는 D보다 수도권은 영남권보다 제조업 사업체수가, 사업체수는 수도권이 많지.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이십 번 문제, 공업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자, 찾아야 될 게 에이씨가 일 차 금속 섬유 자동차 중에 고르고 지역은 경기, 경북, 울산, 충남 중에서 고릅니다. 이쪽에서 먼저 하셔도 되고 요거, 여기서 에이비씨를 찾아서 써놓고 지역을 골라도 돼. 자, 그러면 이쪽 힌트가 있으니까 이쪽 힌트를 써먹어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종사자 수가 B는 오히려 감소했어. 그럼 이거 백 퍼센트 섬유야. 자, 에이씨는 둘 다 증가했는데 전체 종사자 수가 A가 더 많죠. 그러면 자동차하고 일사금속 중에는 자동차가 조립하는데 사람이 붙어서 조립을 하잖아. 그래서 종사자 수가 많은 A가 자동차죠. 일 차 금속은 상대적으로 자동차보다는 좀 기계화, 기계화된 비율이 더 높기 때문에 용광로가 다 해주잖아. 맞지? 그러면 노동자 수가 적어도 괜찮은 거야. 그래서 C가 일 차 금속. 자, 그럼 여기다가 써. 자동차, 섬유, 일 차 금속 써. 또 안 써놓고 헷갈렸다 그러지 말고 써. 자, 그러면 여기서 자동차와 섬유에서 일 등인, 자, 요, 여기 옆에다가 쓸게. 자, 가는 누가 돼야 된다? 경기도가 돼야 되는 거죠. 가는 경기. 음. 그럼 자동차에서 이 등인 나가 잡혀. 나가 울산이죠. 경기 울산 찾았고. 자, 그리고 일 차 금속에서 일 등인 라를 뭐냐, 경북으로 찾을 수 있죠. 자, 경북 지우고. 그럼 하나가 남네. 다가 충남이죠. 그럼 충남까지 네 개를 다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기억해. 다의 대표적인 공업도시 포항. 포항은 경북에 있잖아. 틀렸고. 자, 가는 다보다 총인구가 많다. 어, 총인구 당연히 경기도가 많고요. 어. 나는 나보다 울산은 경북보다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울산이 대장이잖아. 자, 디귿 맞고요. 자, 가, 나는 행정구역상 도이다. 가는 경기도, 나는 울산광역시. 그럼 여기 틀렸지? 그럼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자, 선생님과 같이 스무 문제 중에 열 문제 같이 풀었고요. 어, 요 열 문제 안에서 보통 질문이 있을 테니까 음, 요 열 문제 풀이 영상을 잘 보시고 내가 뭐 때문에 틀렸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지리는 여기까지 우리 문제풀이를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